반갑습니다. 에쿠스 전문 TV입니다. 한 6시간, 지금 몇 시지?
12시.
12시. 그러면 3시 돼서 사갖고 왔다 이거. 몇 시간이고? 9시간이가.
예.
산소 센서를 교체 완료했습니다. 자, 기존 산소 센서. 이거는 제일 마지막 거, 긴 거, 그리고 이거는 앞에, 그리고 자, 작업한 거 제일 첫 번째입니다. 여기 커넥터가 있고요. 얘는 어쩔 수 없이 안 빠져서 힘으로 빼다가 깨졌습니다. 자, 일단 첫 번째 작업한 거 이 녀석 위치는 요 친구입니다. 요 친구 보이시죠? 회색 이 친구. 근데 T1, T2라고 기존 거는 되어 있는데 오늘 4개 모비스 부품점에서 산 거는 전부 T1이라고 적혀 있고요. 자, 첫 번째 작업한 거는 요겁니다. 회색. 자, 그리고 두 번째 검은색. 이 검은색입니다. 검은색. 검은색은 이게 빠가가 돼가지고 안 풀려가지고 알 먹었습니다. 망치로 치고 겨우겨우 억지로 달래고 해서, 요 보이시죠? 여기 이렇게 빠가 돼가지고 잘 안 풀렸습니다. 억지로 어렵게 어렵게 풀었습니다. 이 검은색 두 번째 작업은 여기입니다. 여기 앞쪽에. 자, 아시겠죠? 엔진 오일 들어가고 엔진 오일 레벨 게이지 있는 산소 센서 두 번째 작업한 거고요. 핀이 오래돼 놓으니까 이 안전핀이 부러졌습니다. 저쪽에 첫 번째 작업한. 자, 그리고 이거는 산소 센서 두 번째 작업인 거고요. 세 번째, 아이고, 자, 이건 두 번째. 세 번째는 임마 이 친구. 이거는 어디 있느냐 하면은 지금 요 공기 들어가는 이거를 빼고요. 어디 갔노? 저기 있죠, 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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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어렵습니다. 어려워. 요겁니다. 세 번째 작업인 거. 이 친구도 잘 안 풀려가지고 애먹었고요. 자, 그래서 일단 세 번째 거 회색. 첫 번째 앞에 있는 거 회색. 두 번째 라제트 앞에 있는 거 이거는 검정색. 세 번째 저기 밑에 있는 거는 회색. 그리고 네 번째 있는 게, 아, 이게 보이나? 네 번째 있는 거는 여기 ABS 모듈 밑에 요 밑에 있습니다. 자, 어디냐 하면은 또 밑에 기어야 되네.
아야야. 여기 조인트 있는데 여기 있죠? 위치는 엔진 오일 drain cock 옆에. 이렇게 해서 4개 작업을 완료했습니다. 밑에 자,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는 줄이 똑같습니다. 색깔이 회색 2개, 검은색 1개. 요 뒤에 거는 검은색의 길이가 엄청 길기 때문에 표시가 나고요. 자, 첫 번째 제가 작업했을 때 제일 처음에 작업한 게 요 회색을 꼽았다가 찐빠가 나가지고 또 검은색을 꼽았다가 또 괜찮았는데 혹시나 또 해서 또 회색을 다시 꼽았다가 찐빠가 나고 해가지고 검은색을 꼽아놨었는데, 결론적으로는 검은색은 저기 라지에타 있는 앞에 검은색이었고, 요 밑에 거랑 위에 거는 코드 넘버가 똑같은데 길이도 똑같고 색깔도 회색으로 똑같고, 그래서 위아래 꼽았고요. 지금 보시면 55,000원짜리가 2개 있고 69,000원짜리가 2개가 있습니다. 근데 69,000원짜리는 검은색 선인지 55,000원짜리가 회색 2개인지 뭐 잘 모르겠습니다. 이 번호가 여기 보시면 제가 지금 적어놨는데, 기존에 있던 거는 1388 회색 선이고, 두 번째 했던 게 0248 T2 라제타 앞에 있는 거고요. 세 번째 했던 게 세 번째가 이게 숫자가 적혀 있거든요. 자세히 안 보면 거의 안 보입니다. 이게 지금 39210-30400 이거는 잘 보이는데 그 밑에 1384, 1383이네. 13888이가. 요거는 T, 와, 16년 되니까 T1이가. 아무튼 그리고 이 네 번째 했던 게 요거는 좀 진하네. 1348T2, 1348T2 제일 긴 거. 이렇게 해서 네 개를 다 교환했습니다. 아, 난장판. 그리고 오늘 이 자키 2톤짜리 쓰다가 3톤짜리 처음으로 지금 작업을 했는데 확실히 이 3만원대짜리 2톤하고 33만원, 35만원 알루미늄 3톤짜리는 하늘과 땅 차이입니다. 작업하기가 훨씬 수월하고 단점이 무게가 좀 무겁다는 게 있는 단점이 있지만 나머지 힘도 좋고 아무튼. 그리고 말목, 여기 지금 보시면 밑에 지지대, 이거 4개를 구입했는데 지금 요것도 꼽았다가 요거 빼놨고요. 저쪽에 앞에도 지금 저기도 아까 전에 꼽았다가 뺐는데 아무튼 정말 최고 좋은 것 같습니다. 그리고 그 임팩 어디 갔노? 요거 풀 때 정말 근데 이 연결대를 꽂아서 푸니까 미드 토크인데도 불구하고 안 풀렸습니다. 그런데 바로 다이렉트로 그냥 꽂아서 푸니까 정말 잘 풀리고 순식간입니다. 힘들게 고생할 필요가 없는 것 같습니다. 자, 에쿠스 아무튼 구형에쿠스 오늘 이렇게 작업을 마무리했습니다. 이 작업하는 영상을 보여드릴 수가 없어가지고 혼자서 이거 하는데 지금 9시간 걸렸습니다. 처음에 등속 조인트 할 때 6시간씩 6시간씩 12시간 걸렸는데 오늘 산소 센서 결국은 해냈습니다. 자, 마무리하고요. 저도 이제 요거 마무리하고 밑에 그 카바 달고 하면은 1시간 넘을 것 같습니다. 자, 오늘 이렇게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